자, 오늘은 여기 대화사 이제 꽃들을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이제 꽃들을 보여드리면서 재밌는 광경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스님이 심혈을 기려, 기울여서 갖고 오는 우리 국화밭이 초토화가 됐어요. 자, 여기에 나리밭이고요. 여기 우리 토종 나리예요. 토종 나리고, 여긴 우리 소인 불자들이 꽃동산을 만들어 놨어요. 아주 멋집니다. 내년에는 더 우러져 가지고 엄청날 것 같고, 여기는 좀 나, 조그마한 나무를 하나 심으려고, 소나무 같은 거 하나 심으려고 여기다 지금 자리를 만들어 놓았고요. 자, 이곳이에요. 여기 한번 봐보세요. 초토화가 됐어요. 우리 아주 여기 지금 여기를 한번 먼저 보여드려야지. 우리 수국밭이에요. 여기가 저쪽이 수국밭인데 수국밭을 깨끗이 청소를 해 놓으시고 올라오셔가지고 스님이 여기 좀 이렇게 좀 해주세요 했는데, 풀 좀 뽑아주세요. 국화랑 구별해 가지고. 근데 다 풀인 줄 아셨나 봐요. 여기 <laughs> 이런 거 처음 하시니까 우리 불자님들 의욕적으로 해주셨는데 너무 잘 뽑으셨어요. 엄청납니다. 그냥 국화를 싹 뽑아버렸어. <laughs> 풀이 너무 무성해가지고 뽑아달라. 몇 개, 이게, 이게 국화예요. 이게 소국이죠, 소국. 이렇게 조그마한 거 가을 국화 몇 개 남아있네. 이거 잘 키워가지고 잘 만들어 봐야 되겠어요. 여기. 자, 이상입니다.